이거 조별과제에서 <laughs> 조장 혼자 개고생하면서 하드 캐리하는 그런 거 아니야? 디즈니플러스 서비스를 시작한 이후로 꾸준히 재생순위 top4 안에 들고 있는 인기작 모아나의 8년 만에 후속작 모아나2를 감상하고 왔습니다. 전작의 매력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모험을 선사하려고 노력은 한 것 같은데 장단점이 분명한 작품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포일러를 포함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전작으로부터 3년 후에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길잡이로 성장한 모아나는 조상들로부터 부름을 받고 모투페투라는 섬을 찾기 위해 선원들을 모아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마우이와 재회하게 되고 마탕이라는 박쥐를 다루는 저승의 여신의 도움을 받아 모투페투 섬을 찾고 단절되어 있던 다른 부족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스포일러를 포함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스포일러랄 게 없기는 해요. <laughs> 그만큼 무난무난하고 예측이 가능하고 뻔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선원들과 함께 하면서 성장하는 모아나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의도는 알겠지만 이걸 감상하다 보면은 아, 이 상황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조별과제에서 <laughs> 조장 혼자 개고생하면서 하드 캐리하는 그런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선원들은 다 병풍이고 그냥 모아나 혼자 막 피땀 눈물 흘리면서 갈아 넣고 있더라고요. 전작에 비해서 모아나가 성장한 지점은 모험을 떠나기 전에 이 불확실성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는 모아나에게 어머니와 할머니의 영혼이 해준 조언이 아니었을까. 사실 이 메시지를 대사로 직접 언급하는 거는 좀 노골적인 부분이긴 한데 여러분들 디즈니 작품은 타겟 연령층에 어린아이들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명심하고 그렇게 감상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 모험을 떠나도 될지 망설이는 모아나에게 모아나의 어머니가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때로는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 요 대사가 나왔을 때 개인적으로 좀 놀랬는데 제가 항상 이 얘기를 해드리거든요. 완벽하게 준비할 필요 없다. 일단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항상 하는데 그 대사가 이 작품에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반가웠습니다. 저는 그냥 일단 해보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시작을 한 게 똑같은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시작하고 나서 겪는 거랑 시작하기도 전에 걱정만 하는 거랑은 시행착오의 질도 다르고 그거를 어떻게든 해냈을 때의 그 성취감이나 성장 속도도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든지 간에 아, 뭐 해야 되는데 할까 말까 이런 식으로 고민 중이신 게 있다면은 일단 시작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나오는 명심에 언제나 다른 길은 있어. 길을 헤매봐야 찾게 될 때도 있는 거니까 라는 이런 대사도 나오는데 요 말도 연속으로 <laughs> 참 공감이 되더라고요. 이 헤맨 만큼 아는 길이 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실 무슨 일이든 방법을 완벽하게 다 안다거나 방향성이나 그 끝을 다 알고 시작하는 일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지 못한 상태로 시작하는 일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아예 손도 대지 못하고 시작조차 못한 상태로 걱정만 하고 있다면은 결국 한 걸음도 떼지 못합니다. 설사 좀 돌아가더라도 혹은 나중에 되돌아오는 일이 생기더라도 일단 먼저 첫걸음을 떼보는 경험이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길을 걷다 보면은 내가 예상한 것과는 다른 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도 있죠. 걷다 보니까 막다른 길이 생길 수도 있고 방향을 잘 보고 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이 길이 맞는지 틀린지 확신이 들지 않을 때도 생길 겁니다. 그럴 때 아, 난 틀렸어. 그럼 그렇지. 난 끝났어. 라고 낙담하기보다는 헤매더라도 어떻게든 새로운 길을 찾으려고 할 때 더 발전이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대사로 느껴졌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아주 훌륭한 인생의 진리를 조언으로 들은 모아나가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 좋았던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바다나 섬과 같은 자연 환경을 묘사한 비주얼은 끝내주더라고요. 디즈니 작품이 늘 그랬듯이 현존 3D 애니메이션 기술력의 최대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신화를 다루는 작품이다 보니까 자연 환경 외에도 스케일이 큰 판타지 요소의 묘사도 탁월하게 잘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세계관도 더 커지게 되는데 섬 주변에 국한되어 있던 전작과는 달리 오세아니아 전체로 세계관을 넓히게 되더라고요. 영화의 엔딩에서는 단절되어 있던 새로운 문명들도 만나게 되죠. 새로운 문명들을 만나게 되는 그 장면에서 제가 좀 찌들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게, 저 같으면은 새로운 문명을 만나게 되는 그 순간 일단 경계부터 하게 될 것 같거든요. 과연 새로운 문명과의 만남이 긍정적인 면만 있을 것인가? 새로운 문명끼리 만나서 서로를 파괴하는 이야기가 기존에도 너무나 많이 있어 왔잖아요. 창작물에서도 그렇고 현실에서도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도 경계심 없이 평화롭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좀 <laughs> 반성을 했던 게, 아, 이 작품은 <laughs> 저 연령층도 타겟으로 하고 있는 작품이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린 아이들일수록 오히려 이런 낯선 문화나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일 때 경계심 없이 순수하게 받아들이거든요. 저희 학교에도 외국인 아이가 있습니다. 저 애가 잘 적응할 수 있으려나? 이런 생각을 좀 오지랖이지만 한번 좀 하게 됩니다. 근데 막상 등하굣길에 보게 되는 광경은 그 애를 대하는 주변의 아이들은 그냥 보통 다른 친구 대하듯이 그냥 그렇게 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작 아이들은 새롭거나 다른 것에 대해서 편견 없이 받아들이고 있는데 어른들의 시각에서 괜히 하는 그런 걱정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는 너무 닫혀있는 문화보다는 문화 교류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설정을 넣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른 문명들끼리 만나서 어떤 시너지를 내는지에 대한 묘사는 너무 짧게 짧게 휙 넘어가 버리는 것 같아서 이 메시지는 알겠지만 그만큼 표현이 되지 못한 게 아닌가라는 아쉬움이 좀 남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아마도 이 다음 시리즈를 염두에 두고 다음에 더 많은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 작품에서는 분량을 좀 아꼈나라는 그런 예감이 들었습니다. 전작에 비해서 음악은 좀 아쉬웠는데요. 전작에서는 이 You're Welcome이라는 곡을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You're welcome 이러면서 멜로디도 되게 신나고 가사도 쉽잖아요. 그래서 따라 부르기도 좋고, 이번 작품은 다양한 장르를 시도는 하거든요. 랩도 나오고 뭐 재즈풍의 음악도 나오고 되게 다양한 장르가 나오기는 하는데 그냥 아, 다양한 장르를 시도했구나, 딱 여기서 끝이에요. 그냥 <laughs> 작품이 무난무난한 것처럼 음악들도 다 무난무난해서 들을 때야 뭐 그냥 음악 나오네, 뭐 디즈니답네, 뭐 요런 생각을 하는데 영화가 다 끝나고 아, 집에 가는 길에 다시 한번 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든가 아니면 나도 모르게 좀 멜로디를 흥얼거리게 된다든가 그런 곡은 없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야기도 예측 가능하게 무난무난하고 새롭게 등장하는 모아나의 동료들도 존재감이 없는 걸 넘어서서 거의 뭐 짐짝처럼 <laughs> 느껴지기도 하죠. 그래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근데 반면에 아까도 언급했었던 박쥐를 다루는 새로운 캐릭터인 마탕이는 좋더라고요. 최종 빌런의 하수인 같은데 본인만의 목적을 가지고 몰래 주인공 일행을 돕는다라는 그 설정도 마음에 들었고 캐릭터 디자인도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짧고 굵게 나오긴 하는데 쿠키 영상을 봤을 때 아마 추후 시리즈에서 더 큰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모아나2는 전작만 못한 후속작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쩌면 이후 시리즈의 큰 그림을 위한 희생타라는 생각도 듭니다. 세계관을 넓히는 게 목적이니 큰 흠집 없이 무난하게 만들자라는 게 이 작품의 기획 의도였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온 가족이 극장 나들이 하기에는 또 이만한 작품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제가 지금까지 한 혹평은 어디까지나 어른의 시각에서 한 이야기지 뭐 또 아이들의 시각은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 이 작품의 주인공인 모아나처럼 이 모아나2라는 작품도 완벽하진 않지만 더 큰 세계관을 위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한 것으로 보여요. 공식적으로 촬영 종료가 되었다고 알려진 모아나의 실사화 버전이나 추후에 나오게 될 시리즈에서 어떤 이야기를 다룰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